안녕하세요, 주니어 학생 여러분. 로버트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 토브 주니어에서 인강 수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 토브 학원에서는 토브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모든 공부가 진행이 됩니다. 라이브러리가 뭐냐? 어, 쉽게 말해서 홈페이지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 자, 토브 잉글리시 닷 컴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토브 라이브러리는 어, 구글 크롬에서 가장 잘 구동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글 크롬에서 이 주소창을 입력을 하시고요. 자, 입력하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게 우리 토브 라이브러리라고 부르는데, 이 토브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우리는 인강 수강도 하고, 그 다음에 리뷰도 완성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숙제를 제출하게 돼요. 자, 일단 근데 이 시간에는 숙제와 리뷰는 다음 시간에 따로 설명을 하고 수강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다고 했죠. 자, 그럼 어디로 들어가느냐? 요 메뉴에서 토브 인강을 선택하세요. 토브 인강을 클릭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토브 인강 다시 클릭을 하면 이런 썸네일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 주니어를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여기 주니어를 선택을 하면 어, 토브 인강 사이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해서 어, 자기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해서 들어오면 여기 회차별로 강의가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어, 오늘 일 회차니까 일 회차 강의실에 입장해서 수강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수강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 자, 그럼 수강할 때 교재가 필요하겠죠. 자, 교재는 오늘 세 권을 받았을 텐데, 이 빨간색 Colorful Syntax가 주교재, 여기 초록색 매트릭스가 부교재, 그 다음에 여기 단어장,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주교재의 특징이 뭐냐면, 어, 메모를 아주 잘해야 돼. 왜? 이거는 내가 쓰면서 직접 만들어가는 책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강을 다 하고 나면 이 한 권의 완벽한 문법책이 만들어질 거야. 그렇기 때문에 메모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예쁘고 단정하게 필기하고, 특별히 그 형광펜 꼭 갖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 색 정도는 꼭 갖고 다녀서 어, 철저하게 메모를 하시고, 그 다음에 토브에서 공부한다 그러면 늘 요 세 가지 교재를 한 세트로 등, 갖고 등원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교재 설명까지 했으니 이 교재를 펴시고, 자, 인강 사이트 들어가서 어, 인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